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 내륙과 산간 지역의 한파주의보와 함께 매서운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내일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강원 내륙과 산지는 십 도 이상, 동해안은 오 도 이상 크게 낮아져 매우 춥겠다고 예보했습니다. 또 강원 동해안 여섯 개 시군에는 나흘째 건조주의보가 지속되는 등 당분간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다며 화재 예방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겨울이면 붐비던 스키장이 요즘은 예년 같지 않습니다. 스키장을 찾는 발길이 줄면서 주변 상권까지 타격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위기 속에서 스키업계가 한자리에 모여 대안을 모색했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춘천의 한 스키장, 성수기에도 슬로프는 한산합니다. 스키어들은 날로 따뜻해지는 겨울이 아쉽기만 합니다.
저는 매년 겨울 스포츠를 즐기고 있습니다. 뭐 한국인 입장에서 겨울이 점점 짧아지고 날씨가 따뜻해진다는 거는 아쉬운 점이긴 합니다.
스키 대여점과 식당 등 지역 상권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코로나 이후 반짝 올랐던 매출이 삼 년 새 절반 가까이 떨어졌다고 말합니다.
요즘 경기는 정말 코로나 때랑 버금가는 그런 경기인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조금 힘듭니다. 네.
인구는 줄고 레저 다양화로 스키 수요는 줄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기후변화로 인한 타격이 큽니다. 실제로 최근 오 년 강원 영서 지역의 겨울철 평균 기온은 십오 년 전보다 영 점 오 도 정도 상승했습니다. 이 기간 강원도 내 스키장 아홉 곳의 운영 일수도 평균 백이십 일에서 백 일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용객은 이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도내 스키 업계가 한자리에 모여 활로 찾기에 나섰습니다. 이들이 가장 먼저 요구한 건 비용 절감을 위한 지원입니다. 겨울철 전력 사용량이 요금 기준이 돼 나머지 계절에도 비싼 요금을 낸다며 전력 요금 체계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또 국공유지 임대료 인하도 요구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스키장의 존폐를 좌우하는 핵심 요인이며 그 피해는 고스란히 강원도 지역 경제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해외 관광객 유치 지원도 건의했습니다.
동계 시즌 스키장을 중심으로 한 해외 관광객 유치를 확대하고자 지자체와의 민간 협력 공동사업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강원도는 스키업계의 의견을 토대로 정책적 지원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
요즘 강원도에서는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종 일 급인 산양 때문에 농민들이 곤란을 겪고 있습니다. 겨울철 눈 때문에 먹이가 부족해지자 농가까지 내려와 애써 가꾼 농작물을 다 뜯어먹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유진 기자가 피해 현장을 돌아봤습니다.
갈색 동물 한 마리가 밭을 헤집으며 먹이를 찾습니다. 수염에 뿔까지 천연기념물 산양입니다. 먹이가 부족해 민가까지 내려왔는데 사람이 다가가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근처에 사과밭입니다. 사과나무 수백 그루의 몸통이며 가지가 온통 부러졌습니다. 연한 새순을 먹으려고 산양이 나무를 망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농민들이 봄서부터 해가지고 힘들게 농사를 짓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수고에 대한 그거를 산양이 무너뜨려 버린 상황이잖아요.
제철 시래기를 말리는 비닐하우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 같으면 시래기가 빼곡하게 널려 있어야 할 곳이 듬성듬성 비어 있습니다. 피해가 발생한 비닐하우스 근처에는 산양의 것으로 추정되는 동물의 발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농민들은 속이 까맣게 타들어갑니다.
두 마리 이상, 네 마리, 네 마리 넘어서 여섯 마리 이렇게 떼로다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피해를 입히는 실정입니다.
멧돼지나 고라니 같은 유해 야생동물과 달리 천연기념물인 산양은 함부로 잡을 수 없습니다. 피해 보상도 어렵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숲 내부에 산양이 좋아하는 겨울철 먹이로 삶아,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관목이라든지 먹이나무들을 쭉 심어준다든지.
양구군에 서식하는 산양은 오백여 마리로 추정됩니다. 양구군은 우선 쉰 개 정도인 산양 먹이대를 스무 개 더 설치해 민가 접근을 막아볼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
강릉 지역 일부 태권도장이 다른 사람의 지도자 자격증을 빌려 도장을 운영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실상 무면허 운영이 의심되는데 강릉시 태권도협회는 자격증 취득이 워낙 어려워 생긴 일이라는 황당한 입장을 내놓습니다. 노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한태권도협회의 정식 도장으로 등록하려면 세 가지 요건을 갖춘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국기원 사 단 이상 단증과 사범 자격증, 그리고 국가공인 생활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입니다. 모두 아이들을 가르칠 최소한의 전문성과 안전을 담보하는 필수 장치입니다. 그런데 강릉의 일부 태권도장이 적정한 자격 없이 운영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그런 도장들 가보면 어, 명의가 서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품증이, 단증이 이름이 다르고 혹은 뭐 사범 자격증이 이름이 다르고요. 사실상 무면허인 거죠.
강릉시 태권도협회도 문제를 인정했습니다. 강릉 지역 태권도장 서른한 곳 가운데 모두 대여섯 곳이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 없이 운영 중이란 겁니다.
생활체육이 너무 어려워요. 일 년 가까이 이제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저도 예전에 했지만 너무 이제 의학적인 게 많고 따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강릉시 태권도협회는 국가 자격시험이 어려워 자격증을 갖춘 다른 사람 명의를 빌려 도장을 등록한 경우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자격 소지자가 시설에 항시 배치돼 아이들을 가르치지 않는다면 체육시설법에 위배됩니다. 사실상 편법으로 일단 도장 등록을 마친 덕분에 자격을 갖춘 지도자가 없어도 승품, 승단 심사 추천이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 승품, 승단 심사를 받은 아이들에게 불이익도 우려됩니다.
저희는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어, 이 수순을 밟아왔는데 그 수순을 밟지 않은 사람들이 사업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이거를 시작한다면은 공정성도 그렇고 저희가 가르칠 게 사실 없다라고 좀 회의감 들고.
논란이 확산하면서 스포츠윤리센터도 최근 관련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조사가 우리 아이들의 안전과 태권도계의 공정성을 회복하는 계기가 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정입니다.
뇌물수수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진하 양양군수에 대한 항소심 선고 공판이 내일 오후 서울고법 춘천재판부에서 열립니다. 앞서 일 심 재판부는 부정청탁과 뇌물수수 혐의 등을 유죄로 인정해 김 군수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했으며 항소심 결심 공판에서는 김 군수에게 징역 육 년이 구형됐습니다. 이어 모레는 후반기 의장 선출을 앞두고 금품을 주고받은 혐의로 기소된 고성군의회 의원 세 명에 대한 첫 재판이 열립니다. 속초 공공산후조리원이 개원했습니다. 설악권 지역에서는 양양에 이어 두 번째인데요. 산후조리를 위해 다른 지역으로 원정을 가야 했던 설악권 산모들의 불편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달 문을 연 속초 공공산후조리원입니다. 지상 삼 층 규모로 산모실 열 개와 신생아실, 건강관리실 등을 갖췄습니다. 지역에 분만 산부인과는 있지만 산후조리원이 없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야 했던 산모들은 한결 수월하게 산후관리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양양이라든지 아니면 강릉 산후조리원을 가려고 예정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생겨서 어, 집도 가깝고 시설도 좋고.
이용요금은 이 주 기준 백팔십이만 원으로 민간 산후조리원의 절반 수준입니다. 속초 시민과 취약계층, 산후조리원 없는 설악권 주민 등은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속초시 거주한 지 오 개월 이상인 분들이 일 순위고요. 오 개월 미만이신 분들이 이 순위입니다. 그 외에는 기타 타 지역 고성이나 인제 산모님들.
개원과 동시에 예약이 몰리면서 일, 이월 예약은 이미 마감됐고 삼, 사월도 거의 찼습니다. 양양에 이어 속초에 공공산후조리원이 생기면서 설악권 출산 산후 돌봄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될 걸로 기대됩니다.
타지에 가서 산후조리를 하셨어야 됐는데 이제 그런 불편함이 이제 없어지시고 우리 지, 우리 지역에서 그대로 편안하게 회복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공서비스에 대한 높은 수요가 확인된 만큼 안정적인 운영과 의료질 확보가 설악권 출산 환경 개선의 핵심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의 채용실태 전수조사에서 강원정보문화산업진흥원의 채용 비리가 적발됐습니다. 권익위에 따르면 강원정보문화산업진흥원은 이천이십사 년 채용 과정에서 가점 부여 기준을 지키지 않아 합격 순위가 뒤바뀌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의당 강원도당은 춘천시의 특별감사를 촉구했고 강원평화경제연구소도 진흥원에 대한 인적 쇄신을 요구하는 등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릉시 구정면 일대의 골프장 건설이 다시 추진되면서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강릉시시 재추진 반대 주민대책위원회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십삼 년 전 강릉시가 골프장 중단과 대체산업 마련을 약속했는데도 최근 이를 뒤집고 행정 절차를 강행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릉시는 관광 활성화를 위해 골프장 건설이 필요하다며 관련 절차를 계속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고성군이 유기동물의 구조부터 치료, 입양까지 전담하는 고성군 동물보호센터를 건립하고 다음 달 말까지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간성읍 교동리에 문을 연 동물보호센터는 보호실 아홉 개 동과 진료실 등을 갖췄으며 연간 오백여 마리의 유기동물을 상시 구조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고성군은 오는 삼월 센터를 정식 개관해 유기동물 입양 지원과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 등을 본격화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농촌 지역 학생들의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해 올해 처음으로 원어민 화상영어 교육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지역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 학생 이백오십 명이며 석 달 동안 원어민과 일 대일 맞춤형 수업이 진행됩니다. 특히 평창인재 육성장학재단이 수강료의 구십 퍼센트를 지원해 학부모들의 부담을 대폭 낮췄으며 신청은 내일부터 이달 이십팔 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선착순 접수합니다. 정선군 의회가 의회 내 괴롭힘 예방과 피해자 지원을 골자로 한 조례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번 조례안에는 괴롭힘 신고센터 운영과 발생 시 조치 방법, 피해 직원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구체적인 내용 등이 담겼습니다. 정선군 의회는 입법 예고 기간을 거쳐 다음 달 초 임시회에서 조례안을 최종 처리할 예정입니다.
양양군이 지역 농특산물의 소포장 제품 개발에 나섰습니다. 양양군은 우선 대용량 판매로 구매와 보관이 불편한 토종 벌꿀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양양 담은 꿀이라는 브랜드로 제작해 시장에 첫 선을 보였습니다. 양양군은 벌꿀을 시작으로 소포장 제품군을 확대해 지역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농가 소득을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동해시가 문화관광 해설사 세 명을 추가 배치해 운영 인력을 열한 명으로 늘렸습니다. 동해시는 최근 해설사 세 명을 추가 선발해 주요 관광지 다섯 곳과 시티투어 버스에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동해시 문화관광 해설 서비스 이용객은 칠만 오천 명, 해설 건수는 천팔백여 건에 달하며 모두 무료로 진행됐습니다. 속초시가 고독사 위험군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안부 확인 서비스를 강화합니다. 속초시는 전력과 통신 사용량을 분석하거나 에이아이를 활용한 비대면 돌봄 시스템을 확대하고 우유 배달과 돌봄 로봇 지원 등 개인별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아홉 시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